여러분 안녕하세요. y경영연구소 연규서티비입니다. 어제 금융위원회에서 소상공인의 이자부담 경감을 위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를 보도했는데요. 아, 이 내용은 얼마 전 제가 올려드린 칠 퍼센트 이상 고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로 대환대출해 주겠다는 내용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아, 지난번 올려드린 이 대환대출건은 중기부 산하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엔십이 개인신용평점 팔백삼십구 점 이하 중저신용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대환대출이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저금리 대환대출은 예전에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드렸던 금융위원회 산하 신용보증기금에서 진행한 그런 대환대출 건입니다. 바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개인사업자와 법인 소기업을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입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른 대환 프로그램인 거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금융위와 신용보증기금에서 소상공인 금리부담 경감 삼 종 세트 중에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개편을 시행한다고 어제 공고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당장 다음 주 월요일 삼월 십팔일부터 시행됩니다. 아, 그럼 확대 시행하는 내용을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뒤에서 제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원 확대 내용은, 어, 대상 대출을 일 년 확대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최초 취급된 대출까지 지원을 하고요. 또 지원 혜택을 강화합니다. 일 년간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해주고요. 보증료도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면제하는 그런 혜택을 지원합니다. 참고로 소상공인 금리 부담 경감 삼 종 세트를 말씀드리면, 아, 첫 번째는 지난 이월 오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은행권 이자 환급이고요. 아, 두 번째는 저축은행 등 중소금융권에서 삼월 말부터 여러분에게 이자 일부를 환급해주는 그런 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개편 내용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의 이자부담 경감을 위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시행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거를 하나의 표로 잘 작성된 부분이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서는 잠깐, 어, 중요한 것만 체크하고 그 표를 보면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경과는 앞서도 언급했듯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부터 금융위와 신용보증기금이 고금리 대출로 인한 부담 경감을 위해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어, 약 이만 오천 건, 그래서 금액으로 보면 약 일조 삼천억 원 정도가 연 오 점 오 퍼센트 이하 저금리 대출로 전환이 됐습니다. 전체 공급 규모가 구조 오천억 원이니까 아직까지 어, 팔조 이천억 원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년 확대되는 부분을 앞서 언급했죠. 그래서 최초 취급 대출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로 어, 일 년 확대됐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대출금리를 현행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고 보증료도 영 점 칠 퍼센트 면제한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어, 합하면 일 점 이 퍼센트죠. 비용 부담을 최대, 어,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경감을 한다, 해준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어, 보면 제도 개편 시행일인 이십, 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이전에 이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이용한 차주에도 최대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비용 부담 경감 혜택을 제공한다고 했죠. 여기서 얘기하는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가 앞서 얘기한 영 점 오 퍼센트 인하와 대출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이하, 어, 인하하고, 아, 그 다음에 영 점 칠 퍼센트 보증료 면제되는 거, 그거가 이제 일 점 이 퍼센트죠. 이 경감 혜택을 제-, 지원하는데, 그런데 제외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은행권 민생금융 지원 방안에 따라 이자 환급 대상이 포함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까지 취급된 개인사업자의 대환대출은 제외됩니다. 제외되는 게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비용 부담 경감을 안 해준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X가 돼 있죠. 요 X, 개인사업자에 대해서, 어, 비용 부담 경감 혜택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인하해주지 않는다. 그런 뜻이고 나머지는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이용 방법을 잠깐 화면을 통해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서 이렇게 신보라고 이렇게 치시면 신용보증기금, 아, 메인 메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아, 여기 홈피가 나오죠. 신용보증기금 홈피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저금리로라고 온라인 대환 안내 시스템이 나옵니다. 이 버튼을 바로가기를 클릭을 하십시오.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제도 소개부터 시작해서 자주 하는 질문까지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우선 지원 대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원 대상 확인을 클릭을 하시면 지원 대상 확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 사업자는 여기에 체크를 하고 법인 사업자는 여기에 체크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사업자 번호, 어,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자 번호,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어, 사업자 번호와 대표자 이름, 주민등록번호 이거를, 어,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지원 대상 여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신청 방법이 있죠. 이 신청 방법을, 어, 클릭하시면, 어, 신청 기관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은행, 여러 은행들이 나오죠. 이 은행의, 어, 비대면 은행 앱 또는 대면으로 신규 대출 받을 은행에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방금 대환 프로그램 대상이 되는 대출을 보유했는지 여부하고 자세한 신청 절차 등을, 어, 저금리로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고, 어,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안내기관의 이제 홈페이지와 문의전화 보시고 여러분들, 어, 해당되는 은행에 문의하실 경우에는 이 전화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개의 표로 작성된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주요 내용입니다. 삼월 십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적용 시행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확대 시행되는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의 공급 규모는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구조 오천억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일조 삼천억 원이, 어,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어, 전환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개편된 내용도 같습니다. 구조 오천억, 공급 규모가 늘어나는 건 아니고요. 그대로 똑같습니다. 개편된 거. 신청 대상도 같습니다. 모든 개인사업자 및 법인 소기업. 참고로 앞서 언급했듯이 중기부 산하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어, 그 고금리 대환대출 같은 경우는, 어, 중저, 어, 중저 신용자, 그러니까 엔씨비 개인신용평점이 팔백삼십구 점 이하인 그런 중저 신용자를 대상으로 해서 칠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를 대출받은 그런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아, 이 건은 금융위원회 산하 신용보증기금에서 진행하는, 어, 이 건은 모든 개인사업자와 법인 소기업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개편된 내용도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기관은 은행하고 비은행, 비은행 같은 경우는 저축은행, 카드캐피탈사, 보험사, 상호금융이 되겠습니다. 같고요. 그 다음에 금리 요건은 칠 퍼센트 이상 고금리 대출, 개편된 내용도 같습니다. 그리고 대출 종류는 사업자 대출, 신용 및 담보, 가계신용대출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대출은 개인 같은 경우는 일억까지, 일억 원까지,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이억 원까지, 가계신용대출은 이천만 원까지 이렇게, 어, 가능합니다. 자, 시기 요건은 일 년 확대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에서 일 년 늘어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취급된, 이전에 취급된 그런 대출입니다. 아, 가계신용대출은, 어, 역시 일 년, 어, 늘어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 사이에 취급된 대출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환 취급 기간은, 어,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은행부터 시작해서 토스뱅크까지 열다섯 개사고요. 단 가계신용대출은 토스뱅크는 안 된다는 거 여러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어, 중도 상환 수수료는 기존 대출과 신규 대출 모두 면제되는 거 같습니다. 개편된 내용도 같고요. 차주당 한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개인은 일억, 법인은 이억, 가계신용대출은, 어, 개인 기업에 한해서 최대, 어, 이천만 원까지 같습니다.
아, 그리고 보증 비율은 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 비율은 구십 퍼센트 같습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어, 어, 대환대출 받을 때 여신 심사를 합니다. 심사를 했을 때 거기서 십 퍼센트를 이제 은행이, 어, 권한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 어, 살펴보니까 아, 이거 너무 안 좋다라고 하면, 어, 여러분들 대출이, 대환대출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까지만 신보에서, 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 비율을 해준다는 거 여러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보증료율은, 어, 일 년에서 삼 년까지가 영 점 칠 퍼센트였는데 면제가 됩니다. 면제. 앞서도 언급해 드렸죠. 영 점 칠 퍼센트 면제. 그리고, 어, 사 년에서 십 년까지는 일 퍼센트였는데 사 년에서 십 년이 일 퍼센트 같고 중간에 이 년에서 삼 년까지가 영 점 칠 퍼센트로 이렇게 사이에 끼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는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만기 구조는 삼 년 거치 칠 년, 균등분할, 어, 십 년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금리 상한선, 어, 일, 이 년 차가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를 해, 하기 때문에 일 년 차 때는 최대 오 퍼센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년 차부터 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삼 년에서 십 년 차까지는 기준금리 플러스 가산, 가산금리인데, 어, 기준금리는 은행채 에이에이엘 일 년물짜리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게 보통, 어, 삼 점 오에서, 어, 사 퍼센트가 안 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오 퍼센트, 어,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내외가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금리 구조 같은 경우에는, 어, 최고 상한 범위 내에서 차주 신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결정하는 걸로, 어, 했습니다. 금리 구조 결정이 같은데, 어, 요게 빠졌죠. 어, 다만 최초 취급 시 적용금리 이 년간 고정된 게 이제, 어, 빠졌습니다. 운용기한은, 어, 금년 말까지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 그 이번에 확대 시행되는, 어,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요거는 앞서 언급했던, 어, 중기부 산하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그 칠 퍼센트 이상 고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대환대출해 주는 거하고는 다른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추진해왔던, 어, 그 소-, 신용보증기금에서 추진해왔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 년 차까지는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어, 대환, 어, 대출 금리가 형성된다는 거, 어, 여기 있죠. 최대 오 퍼센트까지 금리 상한선 된다는 거 여러분, 어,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이렇게 간단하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행되는 저, 어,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시행, 어, 변경되는 부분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